금리 내려갑니다.
금리 내려갑니다.
디에스알 조정됩니다.
조정됩니다.
세금 조정됩니다.
세금 조정됩니다.
대출 조정됩니다.
조정됩니다.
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명절은 잘 쓰셨나요? 잘 쓰셨나요?
한참 지나서 영상이 나갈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어쨌건 저희는 명절 연휴 끝나자마자 바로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집 소개시켜드리러 우리 강프로님과 여기는 부천시 원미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역대급 아주 강추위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도 시원하십니까?
네, 굉장히 시원합니다.
방금 전까지 막 오들오들 너무 춥다고 하셨는데 시원하면 인트로 영상 밖에 좀 길게 찍고 갈까요?
아니요, 시원해요. 한 삼십 분 정도 찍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천시 원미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의 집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이유 첫 번째, 부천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억대 분양가 대물 세대가 나와 있기 때문에 바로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근데 대물 아니어도 이억대예요.
어, 대물 아니어도 이억대 가능하죠.
그죠, 그죠.
대물 세대 조금 더 저렴하게 취득하실 수 있고요. 대물 세대 아니어도 이억 후반의 분양가로 부천에 있는 신축 빌라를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그렇죠.
그리고 뭐 이억대라고 해가지고 방 두 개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하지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까지 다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근데 삼 번 방이 조금 작아요.
아, 방은 조금 작을 수 있죠.
네.
이억대 분양가인데 무슨 뭐 궁궐같이 넓은 집 찾는다라고 하시면은 그건 좀 어렵고요.
욕심쟁이. 우후후.
욕심쟁이죠. 네. 욕심쟁이 우후훗. 하지만 방은 조금 작고 사이즈는 좀 아담하기는 하지만 실거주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네. 그럼요.
위치적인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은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소사역, 부천역, 춘의역, 역은 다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종합운동장역 있는데 GTX B 노선 이제 개통될 예정이기 때문에 GTX B 노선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에서 교통은 아주 훌륭하다.
네.
하지만 도보로 나가시면은 십 분 조금 더 걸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나가셔서 버스 타시든지 아니면은 도보 움직이는 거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어 나가신 다음에 대중교통, 지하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원미시장 엄청 가까워요.
원미시장 도보로 한 삼, 사 분이면 가요. 그렇기 때문에 재래시장 인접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래시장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맞아요. 네.
원미동 아실 거예요. 학구는 말할 거 없고요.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 그리고 여기 복개천이라고 하죠.
네.
그리고 이제 복개천 쪽으로 산책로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산책 원하시는 분들은 복개천 쪽 가서 공원 산책 아니면 천, 내천 따라서 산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면서 안에 내부 가서 집 설명드릴게요.
네. 총 몇 층에 몇 세대인가요?
올라가실게요. 아, 그거 제가 까먹었네요.
네.
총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일 동, 옆에 이 동이니까요.
어, 두 개 동이구나. 네.
이렇게 나눠져 있고 한 동에 여덟 세대씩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주차 백 퍼센트죠?
주차는 당연히 백 퍼센트죠.
네. 엘리베이터 있죠?
아, 그럼 당연하죠.
네. 그럼 엘리베이터 타시죠?
엘리베이터 그럼 타는 것까지 보여드릴까요?
아, 뒤에 씨씨티비까지.
씨씨티비까지. 알겠습니다. 올라가실게요.
네, 저희는 강프로님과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총 오 층 건물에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 세 칸인데 중간에 허리 절개 시공을 해놔서 이쪽에 자주 쓰는 짐 같은 거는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갑 뺄까요? 장갑 좀 깝깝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추우면 끼세요.
아, 추우면 낄게요.
네.
아, 춥습니다. 오늘 날씨가. 신발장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네.
바닥에 띄움 시공도 조금 높게 되어 있어서 반부츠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 나오고 있고요.
네.
여기는 두꺼비 집 들어가는 자리인데 거울로 시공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는 벽면에 들어가 있으니까 나오실 때 한 번에 껐다 켰다가 하시면 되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저소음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고급스러운 골드 프레임으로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안쪽으로, 우리 집 안쪽으로 들어오시지요.
오, 헤링본 스타일.
헤링본 스타일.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의 강화 마루로 되어 있고요.
네.
주방 거실 나와 있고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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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제일 작은 삼 번 방부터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제일 작은 삼 번 방이고요. 삼 번 방은 다용도실을 끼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침실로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작은 감은 있을 거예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방 사이즈는 삼 번 방은 좀 작게 나왔기 때문에 드레스룸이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뭐 어떤 용도로 쓰면 좋을까요?
맞아요. 네.
서재라든지 아니면 컴퓨터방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기는 뭐 사 인 가족 이런 가족들이 들어와서 살 곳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공용 공간으로 알맞게 쓰시면 되고, 냉장고나 뭐 이런 거 많으신 분들은 다용도실의 연장으로.
어, 그렇게 넣으셔도 되고 딱 좋습니다. 그렇게 쓰시면은 이천오백팔십팔에 천구백이십삼 나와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침실로 사용하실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매트리스 딱 들어갑니다. 슈퍼싱글 같은 경우에는 슈퍼싱글 같은 거 놓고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없기는 하나, 어, 자녀분이 많으면 그렇게 사용해야겠지만 굳이 뭐 이, 삼 인 가정 같은 경우에는 침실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요즘 이 인 가족이 또 많으니까.
맞아요. 이 인 가정 많고요. 하지만 다용도실은 일반적인 사이즈 폭 맞게 딱 충분하게 나와 있고요.
네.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온수 수전은 양쪽에 나와 있고 콘센트도 양쪽에 뽑혀 있습니다. 당연히 탄성코트 되어 있고요.
맞아요. 그래도 층고가 나오니까.
맞아요. 층고 자체는 충분하게 나오기 때문에 요거 삼 번 방만 좀 작을 뿐이지 나머지 방들은 섭섭지 않게 뽑아놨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쭉 나오면은 이제 저희 메인 욕실이고요.
어, 템바보드가 인상적이네요.
어, 템바보드가 좀 인상적이죠.
네.
중간중간 몰딩 사이사이 쪽으로 템바보드 들어가 있어요. 그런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있고요.
맞아요. 네.
화장실 메인 욕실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벽면 타일은 투톤으로 어두운 색과 밝은 색깔로 좀 심심치 않은 인테리어 효과를 줬습니다. 요건 로즈 골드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요.
로즈 골드 색깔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일체형으로 나와 있고요. 세면대 이쪽 수전에도 로즈 골드로 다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네.
선반, 거울장, 그리고 좌변기까지 나와 있고요. 콘센트는 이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 보여드렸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은 이제 이 번 방과 안방이 나오게 돼 있어요.
네.
저희가 이 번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까 강프로님이 말씀하셨다시피 템바보드로 싹 처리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 깔끔하게 줘놨고요.
이번 방은 또 그렇게 안 작아 보이네요.
음, 작지 않아요. 이제 나머지 방들은 작지 않습니다.
네.
삼 번 방이 좀 작을 뿐이지. 이천오백삼십칠 나오고요.
그쪽 길 것 같아요.
여기는 삼천백 나오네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번 방 치고는 꽤 준수한 사이즈의 방 가지고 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책상과 이렇게 선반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고 옷장 하나 놔도 공간은 조금 남을 거예요.
그렇죠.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이 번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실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헤링본 타일로 되어 있는데 방은 또 일반적인, 일반적인 강화마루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갖고 요것도 조금 인테리어 효과를 줘놨습니다.
근데 이 번 방에서요, 솔프라 뒤쪽으로 그쪽이 길기 때문에 장을 이쪽으로 딱 짜주면 창문 옆으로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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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렇게 장을 하나 놓-, 짜신다고요?
맞아요.
붙박이장을?
예.
그렇게 활용하셔도 되죠.
어.
그렇게 활용해도 침대 놓고 책상 놓을 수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셔도 된다.
이 번 방을 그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음, 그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의 마음대로,
그렇죠. 집주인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집주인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주인님이 시키는 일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약간 오늘 돌쇠 스타일이신 건가요?
아니요, 지니 스타일이었어요.
아, 지니 스타일이었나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지니 스타일이었는데 돌쇠 스타일로.
아, 아니, <laughs> 아, 램프가 없는데 지니라고 하시길래.
램프의 요정 지니라고는 안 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사이즈 바로 체크해드렸고요. 삼천칠십오에 여기는 삼천백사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준수한 사이즈의 일 번 방이고요.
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으로 들어가 있어요.
오, 에어컨 솔직히 기대 안 했어요. 안방 에어컨.
그죠. 저도 기대 안 했어요.
네.
왜냐면 분양가 이억대잖아요, 오늘.
맞아요.
이억대 분양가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갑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음, 쉽지 않죠.
이억대, 부천입니다. 여기 인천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천에서 이억대 분양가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컨 욕실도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오, 그쪽에 욕실이 있네요.
네, 깨알같이 욕실 나와 있고요. 물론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에요.
네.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용변 보시고 간단한 샤워 정도, 세면세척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샤워기가 나와 있고 선반이나 좌변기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뭐 활용하실 문제 없고, 이 조금 자그마한 화장실에도 환기창은 다 빼놓으셨어요.
어, 그래요?
네.
어, 이쪽으로. 아, 요, 이쪽으로 보입니다.
음, 거울 통해서 보이나요?
환기창. 네, 환기창 보입니다.
환기창까지 나와 있으니까 물 샤워하시고 창문 열어서 환기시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괜찮네요.
이렇게 해서 음, 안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주방 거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들어와서 구조가 요렇게 나왔구나.
네. 네, 이렇게 저희가 들어와서 이렇게 훑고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네.
이제 주방 공간이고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 놓는 자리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사각 싱크볼 날찍하게 잘 빠져 있고, 환기창도, 주방 환기창도 길다랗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환기 하실 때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약간의 특이점이 원래 환기창이, 어, 그렇죠.
네. 보통 이쪽에. 그쵸?
보통 환기창이 싱크볼 쪽에 많이 있잖아요. 어, 근데 저기 유용하게 진짜 전기레인지 바로.
맞아요, 맞아요. 다 전기레인지 위에 바로 요리하시는데 딱 열어놓고 생선 굽을 때 딱 열고 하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후드가 없냐? 후드는 당연히 <laughs> 매립되어 있습니다.
어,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당연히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 밥솥 놓는 공간도 나와 있고, 여기 식탁 같은 경우에도 사 인 혹은 오 인 정도까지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식사하는 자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조명등까지 식탁등까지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뭐 이, 삼 인 가족 정도야 걱정 안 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걱정 없죠. 이, 삼 인 가족이면.
걱정하실 거 없죠. 이렇게 저희가 이제 체인지를 하면은 거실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 또 특이한 게 실링팬이 달려 있어요.
어, 실링팬이 있네요.
실링팬 달려 있는데 실링팬 웬만하면 고급집에 달리는 거 아실 거예요.
맞아요.
하지만 오늘의 집 이억대 분양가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 이억대 분양가에 실링팬이 달려있다.
네. 왜 다른 거예요? 이억대인데?
이억대인데 우리 집은 이억 중에서 최고다. 여기가 대장이다.
어, 어.
너네 부천에서 이억대 분양가에 이런 실링팬에 시스템 에어컨 두 대나 들어간 집 봤냐? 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용의 꼬리가 아닌 뱀의 대가리다.
아, 그쵸. 뱀의 대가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요 정도 분양가면은 이제 또 헤링본이다, 뭐 지금 저 타일도 고급 타일 썼겠다, 돈 많이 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요런 이제 아트월, 티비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파 같은 데 다 벽지 처리하실 법해요.
그쵸, 그쵸.
보시면은 지금 다 고급 타일로 마감해놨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다 진짜 세심하게 배려해 주신 거고요.
네.
소파 놓는 공간 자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사 인용 소파 놓고도 넉넉하니까 음. 결코 작지 않은, 오히려 꽤 큼직한 지금 거실 폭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이즈 궁금해 하실 거니까 사이즈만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삼천육백 나옵니다.
네.
삼천육백 나오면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오십구 해배라고 하는 이십오 평형 아파트 거실폭 정도의 딱 그 정도 사이즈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평형 정도의 구조에서 방만 조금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오늘 집 크기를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바깥쪽으로 창밖 쪽으로는 막힘 없는 채광이랑 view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앞에 건물이 보여서 그렇지 저 막히는 게 아니에요. 거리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동간거리가 조금 꽤 되고요. 뒤쪽으로 산 보이니까 공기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네. 거리 있죠? 그리고 산도 보이죠?
그쵸? 산도 보이죠?
네.
아주 조용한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네, 아까 최초에 말씀드렸지만 어, 역에서는 조금 들어온 위치예요.
네, 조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용한 주택가이기 때문에 주변에 소음 진짜 일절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여기랑 가까우면 삼억 무조건 넘죠.
아예 없습니다. 삼억이 뭡니까? 부천에서 역 가까우면 한참 넘어가죠. 역 가까우면 사억 넘어가죠.
그러죠.
근데 결코 멀지 않다.
맞아요. 음.
도보로 이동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분양가 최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집 분양가 이억 후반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쓰리룸 신축 빌라를 취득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네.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담보로만 해서 입주금 이천만 원이에요.
오.
담보로만 해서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내 신용도가 괜찮고 내가 지금 벌이가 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주금이 없어도 진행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집 있을 때 바로 전화 주시고 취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뭐 강프로님이 한마디 하시고 싶은 게 있다라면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하고 싶은 거요?
네.
요즘 뉴스들 다들 보시죠?
네, 다 봅니다.
어, 금리 내려갑니다.
금리 내려갑니다.
디에스알 조정됩니다.
조정됩니다.
세금 조정됩니다.
세금 조정됩니다.
대출 조정됩니다.
조정됩니다.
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네.
지금이 딱 적기라고 강프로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고요.
네.
저희 지금 집프로TV 식구들도 항상 말을 하는 게 집을 살려면 지금이 적기다.
맞아요.
아주 적기라고 항상 말을 하고 있고 손님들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또 저거 하면은 또 막 잘 팔리고 하면 분양가 또 오른다.
맞아요, 맞아요.
응.
지금 조금 시세 조금 내려와 있고 안정화돼 있을 때 지금 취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한번 주시고 집 한번 꼭 보러 오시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 솔프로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는 걸로 할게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